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말랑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많이 못 킵니다. 오늘은 제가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이제 영상 막 만들다가 아 이러다가 라이브도 못할지도 몰라 해서 급하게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20분 <laughs> 정도 여러분들과 그래도 또 이제 얼굴 보고 얘기하면 좋으니까 네, 그래서 라이브를 또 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오늘은 까먹지 말고 이거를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왜? 잠깐만, 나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겠지? 잠깐만요. 제가 이거 거북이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채팅이 보입니다. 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팬맨 하리님 안녕하세요. 아크림님 안녕하세요. 네, 정준님 안녕하세요. 고양이는 야옹이님 안녕하세요. 김잔디님, 병만남님, 여우님, 팬맨 하리님 안녕하세요. 신하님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깐만, 근데 이거 왜 치직은 안 보인담? 이게 지금 시차가 있는 건가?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네, 선율님, 간님, 창민님, 서윤님, 아, 치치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잔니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다들 저녁은 잘 드셨나요?
아크림님 슈퍼채팅 2,000원을 말랑. 시청료.
아니 뭐야, 아크림님 시청료라뇨. <gasps> 감사드립니다. 어 뭐야, 와 이제 치직 댓글도 잘 보입니다. 아, 여러분, 아, 무사합니다, 무사합니다. <gasps> 와, 아크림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시청료라뇨. 아닙니다, 아닙니다. 무료 방송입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크림님. 말랑. <laughs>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요거에 또 빠르게 올리고, 오늘은 그래서 사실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빠르게 이제 또 이렇게 근황 토크 이런 것도 나누고 하루의 마무리도 같이 하고 멤버십 때에서도 얘기 또 드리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짧고 굵은 방송입니다. 살짝 맨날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쉬는 시간 진짜 짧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봤습니다. <laughs> 네, 모기님 빠르다고 좋아했는데 좀 느리다고요? 아, 근데 아까 처음엔 그랬는데 지금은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치즈직이 빠릅니다. VIP 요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는 뭐 했냐면, 여러분 저 오늘 뭐 했냐면요. 진짜 오늘 제가 9시 수업인 줄 알고 진짜 빠르게 일어났거든요. 근데 빠르게 일어났는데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냐? 알고 보니까 수업이 10시 반이었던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졸린 눈을 비비면서 다시 자봐라 했는데 예전에 제가 그렇게 했다가 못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그냥 그냥 네, 1시간 동안 밥 먹다가 갔습니다. 네. 그리고 수업을 4시 반까지 듣다가 네, 이제 사무실 와가지고 네, 이제 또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너무 짧았어요. 아이고, 수다님 병원 입원했다고요? 아이고, 뭐 때문에요? 네, 선율님은 김치찌개 드셨고, 네, 치치님은 자버려서 못 먹었다고요? 이, 안 돼. 네, 아유, 간님 팬이라고요? 감사드립니다. 저는 아직 저녁을 아직 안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늦게 먹을 것 같아요. 요즘 너무 다 늦게 먹는 것 같아서 아, 이거 그 역류성 식도염 걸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요. 그래도 일찍 일어나는 좋은 하루를 보냈네요 라고 고양이님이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일찍 일어나서 조금 너무 늦게 일어났을 때 그 자괴감 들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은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이제 봄 날씨가 되면은 되게 많이 졸려. 춘곤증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편이라 봄 되면 좀 유독 더 피곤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유독 좀 더 피곤한 하루를 보낸 건 아닌데, 네, 좀 많이 졸립니다. 잠이 좀 부족했나? 아, 아직 안 먹으셨다고요? 크림님도. 아, 떠럴님 안녕하세요. 아, 모기님은 그래서 이번에 <laughs> 지각을 했다고요? <laughs> 부모님 안녕하세요. 근데 네, 확실히 네, 봄에는 그냥 잘 자도 졸리고 뭘 해도 그냥 졸리는 날인 것 같아요. 말랑님의 백설아님. 오, 우와, 와, 말랑님의 백설아라는 좋은 이름이 있네요. <laughs> 점심 먹고 나서 너무 졸리고. 하하님, 제 친구가 제 짱남을 좋아해요. 제 친구는 걔가 쟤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잠깐만. 제 친구가 제 짱남을 좋아해요. 근데 제 친구는 제가 걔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아이고, 이거 진짜 애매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정말 전쟁이야. 이거. <laughs> 근데 아, 이거는 내가 진짜 그 친구보다 짱남을 더 좋아한다면 이건 솔직히 말을 해야 되고, 아니라면은 이제 우정을 유지해야 되고 이런 것 같은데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이죠. 이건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선택인데 아, 둘 다 어려운 선택이다. 그죠? 아이고, 내가 제일 못 나간님, 아, 저도 그래요. 태훈님 안녕하세요. <laughs> 모기님 지금도 졸리고, 치치님도 여름에 더 피곤한 것 같다고. <gasps> 학교에서 30도를 안 넘으면 에어컨이 막힌다고요? <gasps> 30도가 기준이에요? 뭐 이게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나도 옛날에 그랬는데 기억을 못하는 건가? 맞아요. 맨날 그 중앙 시스템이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엄청 더워하셔. 엄청 더우면서 아, 왜 에어컨 안 틀어주냐. 선생님도 막 어쩔 수 없는. <laughs> 네. 아, 오늘 이 옷 예쁘다고요? 와, TMDDUQ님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아주 자주 입는 옷은 아닌데 가끔 이제 날씨 좋을 때 요럴 때 이제 왠지 이렇게 좀 파릇파릇하게 입고 가고 싶을 때 입는 옷입니다. 요거랑 좀 더 진한 니트도 있는데 요거는 좀 더 밝죠? 사실 저의 이제 완전 퍼스널 컬러에 완전 맞는 색깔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옷입니다. 감사드려요.
현수님 안녕하세요. 말랑님 저는 대구 아쿠아리움 가요. 오, 대구 아쿠아리움. 전 대구 아쿠아리움은 못 가봤는데 옛날에 이제 막 제가 그 대구가 이제 어머니 고향이다 보니까 설날이나 요럴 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맨날 달성공원 가서 그 동물들 보고 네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아쿠아리움은 아직 못 가봤습니다. 아, 아이고 하하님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고백했는데 차였다고요? 내가 제일 못 나간님. 근데 고백이 이제 도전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고백 <laughs> 도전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래도 아 고백했다가 차이면 기분 진짜 진짜 안 좋죠. 아. 남자친이 있는데 그놈이 계속 웃어서 짜증납니다. 좋아해요. 아. <laughs> 아 이게 그러면 남사친이 아니죠. 그러면 짝사랑남이죠. <laughs> 푸르만종라님 귀여운 말랑말랑 몰캉님 안녕. 안녕하세요. 교무실은 18도예요. 아 이거는 이제 학교에 끊일 수 없는 그런 게 있긴 합니다. 끊일 수 없는 어떤 교무실은 왜 시원한데 여기는 이렇게 덥느냐. 네 그런 항상 저희도 예, 생각이 나요. 이제 학생들이 엄청 항의했던 막 뒷담하고 교무실 청소하는 애들이 막 안 나와. <laughs> 사커자라는 표현 귀엽지 않아요? 사귀자 사커자. 말랑이 저랑 사커자요. <laughs> 사커자 이게 이제 그렇게 사귀자로 보이는 거잖아요. <laughs> 민서님 안녕하세요. 요롤레이호 안녕하세요. 말랑님 오늘은 빨리 오셨네요. 몸은 좀 어떠신가요? 아 말랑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이 확실히 점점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목이 좀 아팠었는데 이제는 또 괜찮아졌어요. Twerking을 쳐야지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면 할 거야? 라고 하셨는데 거의 매일같이 하지 않을까요? <laughs> 지치님 16년 동안 매년 설날에 대구 있었는데 왜 한 번도 못 맞췄을까요? 아 정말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맨날 갔던 데만 갔거든요. 맨날 달성공원 그리고 서문시장 가서 납작만두 먹고. 저 납작만두 진짜 좋아해요. 제이님 good morning 유하. Good morning. Good morning? 잠깐만 지금 미국에 계신 건가요? <laughs> 그거 아세요? 그 우리가 먹는 모닝빵이 미국 기준으로 모닝이어서 모닝빵이래요. <laughs> 그래서 모닝빵이었대요. 네, 세희님 아메리카에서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네, 고양이띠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뽀삐 안녕하세요. 말랑님은 소소하게 먹방 컨텐츠 계획 없으신가요? 아이고, 저는 이제 라이브 할 때 거의 항상 뭘 먹으면서 하긴 하는데 지금은 오늘은 뭘 안 먹어서 그렇고 근데 요즘 이제 소소하게 먹는 것들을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도 그 링고함에 빠져가지고 먹는 걸 제가 올렸고 그런 하찮은 것들 먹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네. 레이님, 아 어제 롤뜨뜨 갔다고요? 아 재밌게 노셨나요? 효선님, 아 안녕하세요. 서연님은 목이 아프시다고요? 안돼.
아, 요즘 목 아픈 사람 너무 많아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다음 주에 학교에서 롯데월드 가는데 아메리카 보내달라고요, 세희님? <laughs> 아, 저 요즘 알고리즘에 뭐 뜨는지 아세요? 계속 퍼스트 클래스 그 이상 등급들 있잖아요. 막 거의 방만한 이제 거기 좌석에서 자고 비행기인데 막 진짜 막 하루 종일 그 막 계속 먹다가 끝나고 그런 게 계속 떠서 가격표를 보니까 아, 1,000만 원이 넘더라고요, 편도가. <laughs> 그래서 그냥 대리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도 미국 여행 가고 싶네요. 음. 이제 심야 라이브는 안 하시는 건가요? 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는 시간대에 조금 일찍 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예 끝은 아니라는 거. 한번 날 잡아서 또 심야 라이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지직도 하시나요? 낭만너구리님 안녕하세요. 네, 치지직도 이제 켰습니다. 하지만 치지직에서 저는 굉장히 작고 작은 네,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일단은 꾸준히 꾸준히 하면 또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지 않을까요? 아, 다른 지역의 팬미팅이요? 아, 그것은 아직 제가 그 정도의 규모가 아직 안 돼가지고 못하지만 또 팬미팅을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너무 좋았어가지고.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건가요? 오늘은요, 오늘은 안 먹고, 오늘 제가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길게 못해요. 오늘 그래서 거의 이제 한 10분? 10분 정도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제가 키기로 했으니까 딱 이렇게 켰습니다. 아, 어? 오늘 라이브 몇 시까지 하시나요? 라고 치침이 여쭤보셨는데 오늘은 진짜 얼마 못합니다. 5분, 10분? 아, 너무 늦게 켜버렸네요. 제가 오늘 수업 끝나고 와서 막 편집하고 이러다가 결국 오늘 못 올렸어. <laughs> 내일 올릴 예정입니다. 보기님, 치지직 시청자가 왜 저밖에 없는 것 같죠? 아무래도 원래 시청하시는 분들의 시청자, 그러니까 치지직에서 시청하신 분들은 대부분 9시에서 10시 사이에 오셨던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모기님 이제 VIP 좌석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laughs> 네. 심야 라이브 많이 하면 볼살이 쪼글쪼글해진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아, 10시 PT 아닌가요? 아, PT는 아니고 제가 뒤에 이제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오늘 뿌링클을 시켰다고요? 와, 뿌링클 맛있겠다. 저도 뿌링클 먹을래요. 뿌링클 맛있겠다. 와, 치킨 먹고 싶어. <gasps> 말랑이 혹시 자주 보는 유튜버 있으신가요? 앙찌님 제외하고. 저는 자주 보는 거? 누구 나오지? 제가 한번 유튜브 지금 볼게요. 지금 누구 나오냐? 일단은 저 그 전과자 시리즈 요즘 재밌어서 많이 보고, 그리고 충주시 그리고 슈카월드는 잘 안 보는데 계속 뜹니다. 그리고 유퀴즈, 그리고 먼지의 하루님, 그리고 휴먼스토리, 그리고 네, 미남재영님, 강영욱님 요즘 되게 잘 챙겨보고 있어요. 요즘 굉장히 뜰 때마다 봅니다. 강아지들이 너무 귀여워서. <laughs> 메뉴 선택 잘하냐고요? 저 메뉴 선택 제일 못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 하는데 한 3, 40분 정도 걸려요. 편의점 가도 과자 고르는데 한 10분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힘들어요. 혀든님 감사합니다. DMDDU님, 힘들게 일하지 말고 쉬면서 하세요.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요즘은 점점 이제 지금은 중간고사 기간이라 뭐 정신이 없지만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은 이제 콘텐츠 다시 또 엄청 열심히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주 5회 이상은 올라가고 또 이제 긴 영상들도 도전해보고 그리고 멤버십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라이브나 라이브 같은 것도 이제 소통 말고도 이제 다양한 여러분들하고 하는 콘텐츠들을 이제 해볼 예정입니다. 기대 부탁드립니다. 신전 먹었냐고요? 아직 못 먹었습니다. 안 되겠네 이거. 그러면은 제가 내일은 라이브가 없고 토요일에 라이브를 킬 것 같은데 토요일 라이브 때 제가 그때 신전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에 신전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배고파요. <laughs> 황자님 안녕하세요. 아 콜라사탕님, 민초 호불호가 어떻게 되나요? 저 민초 좋아합니다. 색깔 보이시죠? <laughs> 맴매뚜기님, 치즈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프로만정로님, 볼에 뿌링클 치즈만. 아니요, 아니요. 주저 댓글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 어제 마스크 안 쓰고 갔는데 목이 아프다고요? 이제 미세먼지랑 황사가 또 팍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쓰고 다니셔야 돼요. 근데 이래놓고 나도 안 씀. 구독자 목표가 몇 명이냐고요? 지금은 막 그렇게 목표를 지금은 그렇게 가지고 있지 않은데 아마 이제 다음 달부터 열심히 또 올리게 되면은 그때 한번 목표가 생기지 않을까요? 30만 되면 한번 Q&A 영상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호호. 아 포토이즘 같은 것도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조금만 더 이제 유명해지면은 포토이즘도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플도님 안녕하세요. 육청새님 안녕하세요. 김신님 안녕하세요. 아 꽃가루. <gasps> 맞아, 꽃가루 때문에 힘든 사람들 꽤 많은 것 같아. 진짜. 여러분 제가 이제 한 이제 여러분들하고 벌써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짧다. 잠깐만. 잠깐만, 제가 이제 그 약속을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살짝 그래도 약속을 했으니까 라이브를 켰는데 너무 짧아가지고 이거 참 어떡한담. 거의 오시자마자 끄게 해서 어떡한담. 그러면은 그러면은 제가 이제 토요일에 라이브를 할 텐데 토요일 라이브 할 때는 제가 그날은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날은 조금 이제 늦게 들어가는 하루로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긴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일단은 세 가지로 했고요. 첫 번째는 신입 말랑단 해서 990원 해가지고 배지, 아기 펭귄 모양의 배지랑 <clears throat> 제 일상 생각들이랑 사진들이 올라오는 커뮤니티, 그리고 라이브 시간 공지 같은 것도 제가 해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신입 말랑단, 그리고 두 번째가 실버 말랑단 해서 살짝 중급 느낌이고요. 이제 이거는 9,900원으로 일단은 제가 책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 긴 영상을 이제 멤버십 전용으로 올려보려고 해서, 네, 그렇게 해서 멤버십 전용 긴 영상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편집자님한테 맡겨가지고 한번 또 올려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혜택 같은 경우에는 네, 멤버십 전용 영상, 유말랑의 취향 공개 요런 느낌의 어떤 브이로그 시청권 요런 게 있고요. 영상 후반에 이제 요런 멤버십 이름 같은 것도 달고, 그리고 라이브 입장할 때 이제 제가 와 환영합니다 하면서 이제 이름도 불러드리고 인사도 합니다. 그리고 배지는 이제 은색 펭귄 요런 느낌이고요. 나중에 업데이트를 또 할 예정입니다. 멋진 걸로. 그리고 제가 그 멤버십 전용, 말랑단 전용으로 라이브도 만들 것 같아서 네, 그렇게 해서 월 2회 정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랑단과 함께하는 또 어떤 컨텐츠들을 제가 또 지금 좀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라이브 이제 풀 버전 하는 시청권, 네, 요런 것도 이제 해서 일단 실버 말랑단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아직 가격을 완전히 정한 건 아니어서 중간 가격이다 보니까 요거는 아직 9,900원을 제가 정한 건 아니고 9,900원이 나을지 아니면 6,900원이 나을지 뭐 4,900원이 나을지 요건 아직 안 정했습니다. 아이고 보랭님, 서진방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제가 벌써 끄게 됐네요. 네, 아무튼 요거는 제가 내일 한 번 더 투표를 받아보고 또 제가 이번 주 한 토요일에서 일요일에 멤버십을 꼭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토요일에 제가 라이브 키게 되면은 여러분들 의견도 받고 하면서 그때 한번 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황금 말랑단에 대해서는 제가 요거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래서 네. 네, 그렇고요. 이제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게 될 것 같고요. 아, 너무 너무 짧게 해서 <laughs> 너무 죄송하고 대신에 토요일에 제가 라이브를 할 것 같고요. 시간은 제가 미리 공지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하는 라이브는 제가 먹고 싶었던 거 신전 떡볶이 아니면은 그때 또 생각나는 것들 치킨 같은 거 이제 먹으면서 여러분들이랑 좀 길게 라이브도 하고 그때는 택시 타고 가는 좀 긴 라이브가 될 테니까요. 토요일 라이브도 꼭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때도 한 밤 정도에 킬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여러분들 딱 들어오셔가지고 해주신 게 또 너무 감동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죠. 오늘 또 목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요일 이제 내일만 보내면 이제 또 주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 주말에 또 행복한 재밌는 라이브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말랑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좋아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토요일에 또 재밌는 라이브 같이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 다음에 엄청 길게 할게요. 안녕. 말랑말랑.